얘들아, 다원아, 건준을 누가 만들었지? 건준.
은준이요?
경민아, 누가 만들었지? 여운형이 만들었지. 얘들아, 건준이 미군정이 들어올 것에 대비해서 무슨 공화국을 선포해?
조선인민공화국.
조선인민공화국을 선포해. 자, 미군정 들어왔어. 소근대도 들어왔어, 얘들아. 38선을 기준으로 해서 들어왔는데 간접 통치했던 나라는 어디지?
소련.
소련. 직접 통치는 미국이었지.
미국.
그래서 미국은 김구나 여운형이 만든 단체들을 불인정했다. 한국민주당은 친일파 계열이어서 김성수, 김구는 한국 무슨 당?
독립당.
독립당, 이승만은 두 글자로 독촉이었고 좌익 계열이 남로당도 있었다.
독촉.
박헌영. 그런 상태에서 모스크바 삼상회의가 열리죠. 모스크바 삼상회의 첫 번째, 한국에 뭐를 수립해준다?
임시.
임시민주정부를 수립해준다. 그거 어떤 정부일지 결정하기 위해서 두 번째 뭐를 개최하겠다?
신.
미소공의를 개최하겠다. 세 번째, 최대 5년간 미소 영중 내나라에 의해서 신탁 통치를 하겠다. 이거에 대해서 우익은 무슨 입장이었어?
반탁.
반탁, 반대. 좌익은?
반탁했다가 지지.
반대했다가 지지하는 쪽으로 바꿨었지. 그러면서 1차 미소공의가 열리는데 결렬됐었지. 소련은 무슨 단체만 참여시키자고 했어? 지지하는 단체만. 미국은?
중.
모든 단체. 그래서 결렬되자 이승만이 무슨 발언을 해?
정읍.
정읍 발언, 무슨 정부 수립?
단독정부.
남한만의 단독 정부 수립을 주장을 하지. 이거에 이제 놀라서 분단을 막기 위해서 좌우합작 운동이 개최가 되잖아. 좌우합작 운동 했던 사람 두 명.
여운형, 김규식.
여운형, 김규식. 그치? 이 사람들을 무슨 세력이라고 불러? 중도 세력이라고 불러.
중도세.
이때 미군정이 지원했어, 안 했어? 처음에. 지원을 했지. 근데 좌우합작 7원칙 중에 두 가지가 문제가 됐었단 말이야. 뭐랑 뭐가 문제가 됐지?
토지하고 친일 청산.
토지개혁이랑 친일파 청산 문제가 문제가 되면서 결국은 실패하는데, 실패했던 원인 첫 번째, 누가 지지를 철회한다.
미국.
미군정이 지지 철회한다. 두 번째, 누구 누구 둘 다 불참했다.
좌익.
좌익 우익 둘 다 불참했다. 마지막 누가 암살당한다.
여운형.
여운형이 암살당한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뒷장에서 이제 결국은 분단의 길로 가게 되는데, 분단의 길로 가는 과정을 보자. 2차 미소공의가 열려요. 근데 2차 미소공의 얘다 내용이 없잖아. 냉전이 너무 심화되다 보니까 그냥 열려보지도 못하고 결렬됐어. 미국 애들은 소련 애들이 오는 자리 안 간다. 소련 애들은 미국 애들 오는 자리 안 간다. 이러니까 그냥 개최 자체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열리자마자 결렬이 됐고. 근데 어쨌든 간에 한국 문제를 갖다가 해결을 해줘야 되니까 미국이 한국 문제를 유엔에 보내게 됩니다. 유엔에 보냈을 때 유엔 총회에서 한국 문제에 대해서 뭐라고 결론을 내리냐면, 유엔 총회에서 빈칸에 인구 비례에 의한 총선거를 해라. 남북한이 인구 비례에 따른 총선거를 해라 라고 얘기를 했어.
얘들아, 총선거는 국회의원 선거를 총선거라고 하거든. 근데 인구 비례에 따라서 해라. 이거는 사실은 당연한 거야. 왜냐면 생각해봐 얘들아. 너네 서울시 인구 몇 명인지 알아? 1100만 명이다. 서울시에 1100만 명이 살아. 근데 쌤이 태어난 제주시는 몇 만? 30만 명 살거든. 근데 1100만 명이 사는 서울에서도 국회의원을 10명 뽑고 30만 명 사는 제주시에서도 국회의원을 10명 뽑으면 공평한 거야, 안 공평한 거야? 안 공평한 거지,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인구 비례에 따라서 총선거를 해야 돼. 근데 이때 인구 비례에 따라서 하면은 남한과 북한이 있을 때 인구수가 남한이 2면은 북한이 1이었대. 그러니까 인구 비례 총선거를 하면 누가 불리해져? 북한이 불리해지는 거야. 그래서 유엔 총회에서 봐봐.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을 파견을 하거든. 이거는 총선거를 똑바로 하는지 감시하려고 보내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소련이 입북을 거부합니다. 소련이 이 임시위원단이 북한에 들어오는 걸 막아버려. 그럼 총회 결정대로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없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한국 문제를 유엔 소총회에 보내게 돼요. 소총회는 이제 아시아 문제만 담당하는 기관이라고 생각하면 돼. 중요한 건 아니야. 유엔 소총회에 보냈을 때 뭐라고 했냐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선거가 가능한 지역에서만 해라. 선거 가능한 지역에서만 총선거를 해라. 라고 했는데 선거 가능한 지역이라는 건 입북을 거부하지 않은 남한 지역에서만 해라 라는 거니까 결국은 이때 처음으로 분단이 결정되는 거야. 남한만의 단독 선거가 결정된다. 이때 난리가 났겠지 얘들아. 당연히 이 상태를 그대로 둘 수 없기 때문에 이 단독 정부 수립을 막으려는 운동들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게 3번하고 4번이야 얘들아. 3번과 4번은 둘 다 단독 정부 수립을 막기 위한 운동이고 다른 말로 하면 통일정부 수립을 원했던 운동인데요. 3번의 남북협상은 지도부 계층에서 했던 거라면 4.3 사건, 여수순천 10.19 사건은 민간 계층에서 했던 거라고 생각하면 돼. 남북협상 봅시다. 1948년 4월이야. 배경을 보시면 유엔 소총에서 남한만의 단독 선거가 결의되자 김구가 이를 막기 위해서 남북한 정치 지도자를 모아서 회담을 열려고 했어. 그래서 남한의 지도자 측으로 김구랑 김규식이 평양으로 올라갑니다. 김구랑 김규식. 여운형은 이제 사망한 상태였기 때문에 김구랑 김규식이 평양으로 올라가고요. 평양에서 북한 측 지도자로 김일성이 나왔고 김두봉이 나옵니다.
금옥여고는 김두봉 했던 거 기억나니? 조선 독립동맹의 지도자였던 그 사람이야, 얘들아. 그래서 얘들아, 여기서 4명이 모였는데 전부 다 넷 다 김씨잖아. 그래서 요거를 사김회담이라고 부르기도 해. 사김씨가 나와. 뭐 이 별칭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다 김씨라고 알고 있으면 암기하기 조금 더 편하겠지. 김구, 김규식, 김일성, 김두봉이 나와서 회담을 합니다. 공동성명을 발표하는데요. 한국에 있는 외국 군대, 소군정, 미군정 다 철수해라. 남한만의 단독 선거를 막아라. 라는 식의 이제 내용들을 성명으로 발표를 하는데 결론은 실패를 하지, 얘들아. 실패한 이유는 미국과 소련이 이 공동성명의 합의안을 거부했어. 받아들일 수 없다. 그리고 남북한 모두 이들의 노력과는 별개로 사실 김일성도 김구 앞에서는 이 회담을 하는 척했지만 뒤에서 몰래 정부 수립을 준비하고 있었고 남한에서는 이승만을 중심으로 한 사람들이 정부 수립을 준비했기 때문에 결국은 실패를 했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오케이? 그렇게 어려운 건 없고 사람 이름 정도만 외우시면 돼요. 제주 4.3 사건 봅시다. 4.3 사건도 48년 4월에 일어났는데 제주도에서 일어난 사건이지, 얘들아. 배경을 한번 볼게. 47년에 4.3 사건이 터지기 1년 전에 3월 1일에 3.1절 기념행사 요때를 했겠지, 얘들아. 3.1절 기념행사를 하는데 이렇게 제주시에 이렇게 사람들이 시위를 하는데 거기서 이런 3.1절 기념행사가 있으면 겸사겸사 정치적인 주장을 할 수 있잖아. 거기서 사람들이 어떤 정치적인 주장을 했냐면 뭐 미군정 나가라 이런 것들을 한 거야. 근데 이게 되게 평화적인 시위였고 그냥 피켓 같은 걸 들고 행진하는 시위였는데 거기서 미군정이 경찰을 시켜서 발포를 했어. 그래서 억울한 사람이 한 6명 정도가 죽어나갔는데 그 죽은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도 있었냐면 그냥 그 행진을 지켜만 보고 있었던 어린아이들도 죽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에 굉장히 분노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막 뭐 그런 거 뭐라고 하지? 파업도 하고 제주도에서 엄청 시위를 하기 시작하면서 제주도 내에서 이 제주도는 요때 당시 거의 이제 육지 지역이랑은 그 교류가 없으니까 제주도의 특수성을 봤을 때는 일반 주민들하고 미군정 사이가 되게 안 좋은 상황이었던 거야. 다른 지역보다 특히 사이가 안 좋은 상황이었어. 그런 상황에서 미군정을 중심으로 해서 남한만의 단독 정부 수립된다고 하니까 이 제주도 주민들은 불만이 컸겠지. 불만이 컸던 상황이었어. 그래서 48년 4월 3일에 제주도 내의 좌익 세력이, 좌익이면 얘들아 남한만의 단독 정부 수립에 찬성하겠어, 반대하겠어? 좌익은 반대하지. 왜냐면 남한에서 우익 정부가 수립되면 자기네 갈 곳이 없어지잖아. 고향을 떠나거나 자기랑 주장이 다른 정부에 살거나 둘 중 하나니까 반대 시위를 열게 된 거야. 근데 거기에 이 제주도 주민 중에 일부가 가담을 해요. 이들이 주장한 건 뭐였냐? 빈칸에 빈칸이 작네? 내가 단독 정부라고 써야 되겠다. 이거. 단독 정부를 저지하고, 아, 단독 선거다. 단독 선거를 저지하고, 뭐 그거나 그거나지만 통일정부 수립을 주장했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단독 선거를 저지하고 통일정부 수립을 주장하면서 봉기를 했고 이 과정에서 미군정이 무력으로 진압을 했는데 상황이 정말 정말 심각했어, 얘들아. 너네가 막 5.18 민주화운동 이런 거 다 들어봤지? 근데 제주 4.3 사건은 5.18 민주화운동보다 사상자가 훨씬 더 많고요. 이게 48년에 시작했는데 56년까지 지속이 되거든. 거의 10년 가까이 지속이 되면서 당시 제주도 인구의 3분의 1이 죽었다고 얘기를 해. 왜냐하면 예를 들면 이 4.3 사건에 4.3 시위에 나갔던 사람이 가족 중에 있으면 그 가족은 다 몰살당하는 거고, 친구가 있어? 몰살당해. 숨겨줬어? 몰살당해. 숨겨줬을 것 같아? 그래도 몰살당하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쌤네 할아버지가 겪은 거라고 쌤도 어디서 얘기 들었거든. 쌤 막 할아버지한테 직접 물어본 적은 없고, 일단 내가 얘기했지만 쌤은 그 제주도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대화가 잘 안 통하거든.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사투리 내가 이해를 잘 못해. 그래서 직접 들은 기억은 없고 엄마 아빠 통해서 들은 것 같은데, 쌤네 할아버지가 이때는 어렸겠지. 쌤네 할아버지가 이때 한 10대? 근데 쌤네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나의 고조 할아버지? <laughs> 그 동네 경찰하고 이제 고등학교 동창인가 그런 친구 사이였던 거야. 그래서 경찰들이 그냥 그 동네 사람들 그냥 다 나오라고. 다 나오라고. 이 동네에서 4.34 시위에 나갔던 사람이 있는 거야. 그래서 동네 사람들 다 불러 모은 거야, 운동장에. 근데 그 상태에서 딱 얘 친구니까, 경찰 친구니까 쌤네 할아버지 가족만 빼줬대. 그러고선 그냥 그 자리에서 다 몰살. 이런 식이었던 거야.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뭐 예를 들면 엄마가 보는 앞에서 애를 죽이는 일도 있었고, 성폭행이나 성고문은 그냥 기본이고, 그런 사건이었어요, 얘들아. 그래서 결과를 일단 보시면, 이따가 얘들아 4월 3일에 이 사건이 일어났는데 5월 10일 날 총선거를 하거든. 그때 제주도는 4.3 사건이 이뤄지고 있어서 총선거가 치러지지 못했고요. 군경의 초토화 작전으로 엄청나게 많은 민간인이 희생이 됐다. 이 사실을 너네가 알고 있어야 돼. 많은 민간인 희생이 있었다는 사실. 여수 순천 10.19 사건은 뭐냐? 여수 순천 10.19 사건은 우리나라가 8월 15일에 정부가 수립되기 때문에 정부 수립 이후의 상황인데요. 그 제주도가 이렇게 있으면 약간 요쪽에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제주도랑 바다로 갔을 때 가장 가까운 전라도의 도시가 여수랑 순천 지역이야. 바다로 배로 한 40분이면 갈걸? 그러니까 이제 제주도 4.3 사건을 제주도에 있는 경찰과 군인으로는 진압하기가 힘드니까 여수랑 순천 지역의 군인들을 보낸 거야. 이거 진압하러. 그래서 빈칸에 여수 주둔 군대에 4.3 사건 진압의 명령을 내린 거야. 4.3 사건 진압 명령을 내렸어. 근데 그때 부대 내에 출동 명령을 받은 부대 내에 좌익 세력이 제주도 출동을 반대하고 나도 통일정부 수립을 원한다라면서 봉기를 했는데 똑같이 4.3 사건하고 똑같이 진압 과정에서 많은 민간인들이 희생을 당했다. 그래서 여수 순천하고 제주 4.3 사건은 연결된 사건이면서 결과가 같으니 그렇게만 이해를 해놓으시면 됩니다. 됐어? 그래서 일단 요거 한 장이 광복 이후부터 정부 수립까지의 과정이었고, 이제 두 번째 자료가 나갈 텐데, 뒤로 넘겨주고 뒤로 넘겨주세요. 어? 제대로 나간 거 맞나? 얘들아, 대한민국 정부 수립과 활동이라고 적힌 거 받은 거 맞아? 그게 두 번째고요. 이 사료 한 장은 뒷장까지 해서 전부 다 이승만 정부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승만 정부. 다음 주에 이어서 이승만 정부를 마무리를 할 건데, 이승만 정부. 얘들아, 맨 위에다가 이렇게 써볼래? 이승만 정부는 1948년에 수립이 돼서 1960년까지 갑니다. 12, 3년 정도 동안 대통령이었던 거죠. 그냥 맨 위에다가 쓰세요. 내가 1학기, 아니 중간고사 때도 얘기했지만 현대로 갈수록 아예 연도를 외워버리는 게 나은 경우들이 있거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외워두시면 공부할 때 오히려 편할 수 있어요, 얘들아. 필수는 아닌데. 얘들아, 근데 대통령 임기가 지금은 5년이지만 요때는 4년이거든. 되게 비정상적인 거지. 그럼 이승만은 이렇게 오랫동안 집권을 하기 위해서 여러 번의 뭐 불법적인 행위라든가 이런 걸 했을 거야. 그런 걸 이제 중점적으로 배울 건데 그걸 다음 주에 배울 거고, 오늘은 정부 수립 과정을 봅시다. 아까 남한만의 단독 정부가 수립되는 것이 결정이 된 게 유엔 소총회를 통해서였고, 그 이후에 빠르게 총선거 준비를 하게 되면서 5월 10일에 총선거를 합니다. 50 총선거. 1948년 이런 연도는 기본으로 외워야 돼, 얘들아. 이런 거는 기본이야. 48년에 정부 수립이 돼요. 얘들아, 총선거는 누구를 뽑는 선거라고 했어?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를 총선이라고 하고요. 대통령 뽑는 건 대선이라고 하는 거야. 지금도 그렇게 불러, 얘들아. 총선은 국회의원을 뽑는 거야. 왜냐면 나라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가 헌법이잖아. 근데 헌법은 국회의원들이 중심이 돼서 만드니까 국회를 뽑고 헌법을 만들고 그 다음 대통령 이렇게 가는 거야, 순서가. 그래서 50 총선거를 통해서 국회의원을 뽑는데요. 최초의 민주적인 총선거였고 그 결과 빈칸에 제헌국회가 수립이 됐어. 제헌이 무슨 뜻이게? 헌법을 제정한다는 뜻이야. 헌법을 제정하기 위한 국회야. 그래서 얘들아, 이 제헌국회는 그냥 이퀄 우리나라의 1대 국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제헌국회라고 부릅니다. 괄호 안에 이 국회의원 중에서는 얘들아 지금도 어떤 정당에서 많이 뽑혔는지 이런 거 체크하잖아. 이때도 어떤 정당에서 뽑혔는지를 체크를 하는데 어떤 계열이 가장 많았냐면 무소속 계열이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이 독촉 계열이었어.
독촉 계열이 누구 중심의 단체였지? 정당이었지? 독촉?
그 이승만.
이승만. 이승만 중심의 독촉이 두 번째였고요. 무소속이 가장 많았어. 무소속이 가장 많았던 이유는 조금 이따가 설명해줄게. 동그라미 2번에 별표까지는 아니고 체크 정도 해놓읍시다. 동그라미 2번 체크. 100% 완전한 총선거는 아니었어. 왜냐하면 제주도 내에 두 개 선거구에서 선거가 미실시됐기 때문이었거든. 왜 제주도 내 두 개 선거구에서 선거가 이루어지지 못했지? 4.3 사건이 이루어지는 중이어서 그랬어. 그래서 제주도에서는 원래 3명의 국회의원이 뽑혔어야 되는데 1명밖에 못 뽑힌 거야. 그래서 이때 국회의원 수가 원래 총 200명이 나왔어야 되는데 198명이 뽑히게 돼. 오케이? 그리고 옆에 보시면 두 쪽의 계열은 아예 선거에 불참을 하는데요. 어떤 계열이냐면 남북협상 계열 그리고 좌익 계열은 단독정부 수립에 반대함으로 아예 선거에 불참합니다. 남북협상 계열이면 누구누구 계열을 얘기하는 거겠어? 김구랑 김규식 계열. 그 주변 사람들은 이제 여기 가담을 안 하는 거지. 그럼 얘들아, 왜 무소속이 제일 많은지 설명을 해줄게. 무소속이 제일 많은 이유는 사실 교과서에서 대놓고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는데 너네가 이해를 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무소속은 아무 정당에도 소속이 안 되면서 그냥 개인으로 나오는 거잖아. 일단 첫 번째로는 한국민주당 계열. 한민당이 어떤 사람들이었지? 한민당?
그 친일파.
친일파 계열이잖아. 그러면 내가 한국민주당 이름을 걸고 나오면 사람들이 안 뽑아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만약에 내가 친일파인 거는 사람들이 잘 몰라. 근데 괜히 한민당 이름 걸고 나갔다가 떨어지기 싫으네? 그럴 때 무소속으로 나오는 거야. 두 번째는 남북협상 계열 중에서도 김구, 김규식을 정말 존경하고 그분들의 말이 맞지만 나는 선거 나가고 싶을 수 있잖아. 이제 그런 경우에 무소속으로 나온다는 거지. 알겠지? 자, 그러고서 이분들은 어쨌든 헌법을 만들게 되겠죠. 제헌 헌법을 공포를 합니다. 얘다 제헌절이 몇 월 며칠인지 알아? 7월 17일? 7월 17일에 헌법이 공포가 됩니다. 원래 몇 년 전까지 제헌절 쉬었던 거 아니? <laughs> 내가 학교 다닐 때는 제헌절을 쉬었었어, 얘들아. 근데 어느 순간 이게 공휴일에서 빠졌는데 이게 빠지면서 한글날을 쉬게 된다 그랬던 것 같거든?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불만이야. 왜냐면 너네는 어차피 7월 17일이면 보통 방학할 때쯤이니까 잘 실감이 안 나겠지만 성인이 되잖아? 5월 달에 부처님 오신 날 이후로 8월 15일 광복절까지 공휴일 한 개도 없다. 진짜 끔찍해. 진짜 끔찍해. 그래서 물론 나는 학원에서 가르치면 공휴일 없이 살긴 하지만 느낌적인 게 있잖아, 얘들아. 그럼 그때 친구가 쉬면 친구가 놀 수도 있고 하는 건데 진짜 하나도 없어. 그래서 요때 부활을 하고 10월에 쉬는 날 많으니까 개천절을 어쨌든 그렇습니다, 얘들아. 7월 17일에 제헌헌법이 공포가 됐어. 제헌헌법 때 국호를 대한민국이라고 정했고요. 얘들아, 국호를 대한민국이라고 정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대한민국이라는 칭호가 최초로 쓰인 게 언제지?
대한민국 임시정부잖아. 그 임시정부를 계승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 알겠지? 임시정부를 계승한다는 의미를 두어서 이름을 대한민국이라고 지었고요. 대통령 중심제고요. 삼권 분립을 이때부터 정하게 됩니다. 대통령은 얘들아 지금은 대통령을 누가 뽑지?
국민.
국민이 직접 뽑죠. 요때는 간선제였어. 간선제. 얘들아 좀 칸이 작긴 한데 이렇게 글씨 작게 해서 이렇게 써볼래? 대통령 국회 간선제였어. 간선이라는 건 간접 선거라는 뜻이고 국회에서 뽑습니다. 왜 간선제냐면 국민이 대통령을 직접 뽑으면 직접 선거지만 국민이 뽑은 국회가 대통령을 뽑으니까 간접적으로 뽑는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지. 대통령 임기는 지금은 5년인데 이때는 4년이었어요. 4년. 그리고 얘들아 이때는 대통령이 연임이 가능했어. 두 번까지 연달아서 대통령을 할 수 있었어. 또 뽑힌다면. 지금 미국이 이렇게 하잖아, 얘들아. 알지? 그래서 미국은 두 번까지 대통령 되잖아. 그래서 요때는 우리도 그랬다. 그리고 얘들아 우리 지금 국회의원 임기 몇 년인지 알아? 국회의원 4년. 요때도 국회의원 4년인데 제헌 국회의원만 2년이었어. 제헌 국회만 2년. 제헌 국회는 2년, 그 후로 모든 국회는 4년. 왜냐면 얘들아 생각해봐. 48년도에 지금 국회의원 총선도 했잖아. 대선도 하겠지. 국회에서 뽑긴 하지만. 그런데 만약에 그 다음 대통령 선거가 52년이어서 52년에 대통령 선거하는데 총선거도 이때 하면 한 해에 대통령 국회의원 다 바뀌면 너무 문제가 많이 생기니까 약간 텀을 두기 위해서 이렇게 바꾼 거야. 알겠지? 그러면 54년에 총선거 4년 만에 또 하고 56년에 4년 만에 대선하고 이렇게 2년마다 굴러갈 수 있게 틀을 짠 거라고 이해를 하면 돼. 알겠지? 그리고 맨 끝에 단원제 국회였어요. 단원제 국회. 단원제 국회. 얘들아 양원제 국회도 있거든. 양원제 국회는 보통 상원 하원을 나누는데 그렇게 굴러가는 국가 들어본 적 있어? 상원 하원 국회가 나눠져 있는 나라? 미국도 상원 하원 나눠져 있고요. 영국도 상원 하원 나눠져 있어요, 얘들아. 근데 우리는 그런 거 나누지 않고 그냥 하나로 굴러가는 단원제 국회였다. 그러고서 대한민국 정부는 일부러 광복절에 맞춰서 48년 8월 15일에 선포하게 됩니다. 대통령에 누가 뽑혔게? 이승만. 그래서 요때는 우리가 부통령이 있었거든. 부통령으로 누가 뽑히냐면 이시영이 뽑혔어요. 이시영. 이시영이 누구냐면 얘들아 우리 예전에 신민회 할 때 우리 자기네 집에 재산을 싹 다 팔아서 사법부를 만드는데 썼던 분 누구였지? 이회영. 그분의 동생이었어. 그분의 동생 이시영. 그러니까 엄청난 독립운동가 집안이죠.
그러고서 얘들아, 화살표 옆에 부분 밑줄 그어볼게. 유엔에서 대한민국 정부를 한반도 내의 유일한 합법 정부로 승인을 합니다. 대한민국 정부를 한반도 내의 유일한 합법 정부로 승인합니다. 이거 무슨 말이냐? 한반도 내에 그러면 북한 정부가 생길 경우 걔는 합법 정부다, 불법 정부다? 불법 정부라는 거야. 지금도 유엔에서 공식적으로 북한을 합법이라고 얘기한 적은 없어요. 근데 91년도에 유엔에서 북한을 유엔 그 참여국으로 받아주기 때문에 공식적으로는 아니지만 받아줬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어쨌든 간에 유엔에서 처음에는 불법이라고 했어요. 됐어? 얘가 지금 정부 수립까지 본 거야. 되게 많은 과정을 거쳐서 왔고 그 과정은 개개별 사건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순서가 엄청 중요하다. 오케이? 2번, 3번부터는 얘들아 다음 주에 합시다. 이승만 정부는 한 텀에 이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본격적인 이승만 정부에 대한 내용은 다음 주에 하도록 하고요. 올리드 가지고 왔니 얘들아? 올리드 한번 꺼내볼까? 얘들아, 우리 이번 시험 범위는 올리드 문제풀이 안 할 거야. 왜냐하면 요 4단원에 올리드 문제가 조금